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호인 뉴스 일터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 좀 불장이 좀 연출이 좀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불장이 좀 연출이 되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조금 이제 올라가지 않은 그런 종목들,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매수를 해줘야 어, 굉장히 또 큰 수익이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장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 엔에프티 관련해서 지금 현재 엔에프티 관련해서 막 관련 코인들이 굉장히 크게 올라가고 있죠. 어, 엔에프티가 이제 메타버스랑 같이 연동이 되는 그런 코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플레이뎁, 엑신 인피니티, 그리고 디센트럴랜드, 엔진 코인까지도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이 상승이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엔에프티 코인과 메타버스 코인에 대한 플랫폼들이 지금 현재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떤 코인들이 올라갈 수 있을까? 저는 저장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이 단기적으로 반등을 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제가 여러분들 어, 스토리지 가지고 왔습니다. 스토리지 코인과 어떤 코인을 같이 봐야 되냐? 시아 코인 같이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요 같이 보면서 골렘 코인도 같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스토리지 코인이 오백삼 원 플러스 삼 점 이구 퍼센트로 한 십육 원 정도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스토리지 코인 올라가면서 그 다음에 어, 시아 코인이 반등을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오늘 어, 중요한 내용들 좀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스토리지 코인 과연 상승을 하게 되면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 있을까, 요 내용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게 되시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토리지 코인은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 엔에프티에 대한 시장이 크게 되면 우리가 가상현실이라는 내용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에이알 그리고 브이알 그리고 엑스알 확장현실에 대한 이런 생활들, 이런 세계 사 차 산업에 대한 시장이 커지게 되면 이 저장 플랫폼에 대한 코인들도 어쩔 수 없이 어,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 그리고 챗지피티 한 번 정도는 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시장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어떤 코인이 수혜를 본다? 바로 저장 플랫폼에 있는 모든 코인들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뭐 인공지능 에이아이 오픈 챗지피티에 대한 시장이 크면 커질수록 여러분들 그 가상현실에 대한 모든 정보와 데이터를 어디에다가 여러분들은 저장을 하실 겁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스토리지 코인이 굉장히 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편입을 해봤습니다. 사실 지금 현재 플레이뎁 코인 지금 현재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스토리지 코인도 여러분들이 무조건 어 매수가 지금 들어가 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특전선만 돌파를 해주게 되면 팔, 어, 칠백 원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칠백 원까지만 가준다라고 한다면 지금 오백사 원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칠백 원까지만 반등을 해준다라고 하더라도 못해도 우리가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먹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단돈 백만 원만 준비하세요. 단돈 백만 원만 준비하고 그냥 매수하세요, 여러분들. 매수하 주시고 그냥 기다리시면 주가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제 말을 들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중요한 내용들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어, 지금 좀 이제 중요한 내용들을 좀 먼저 살펴볼 텐데, 은행 문이 문을 닫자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오고 있다. 삼십 퍼센트 뛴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최근에 어, 에스브이비죠. 어, 실리콘밸리 은행 뱅크에서 파산 사태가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파산 사태. 파산 사태가 일어났는데 이 중앙은행에 대한 취약점이 고드란히, 어, 고스란히 들어지게 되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모든 투자자들이 지금 현재 비트코인으로 자금들이 몰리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 근데 지금 뉴스에서는, 뉴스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 이번 폭등세를, 폭등세의 방아쇠를 달린 것은 실리콘밸리 은행이었다. 금융위기 이후 최대 규모의 파산 은행이다. 거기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피난처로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보기엔 한동안 계속적으로 상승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바닥을 잡으면서, 바닥을 잡으면서 폭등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편하게 바시, 받아보실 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셔서 매수 타이밍 제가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아랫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 소통방으로 여러분들 링크 보내드려 보도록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 세계 시장이 굉장히 불안하죠. 많이 불안한데, 와, 우리가 지금 이 에스브이비 파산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어, 비트코인 시장이 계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다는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어, 좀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건 뭐냐면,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하루에 한 종목씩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받아보셔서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세 자릿수 이상까지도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좀 말씀을 드리냐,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통방. 감사합니다. 이런 날도 오네요. 얼마 수익 받습니까, 여러분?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수익을 좀 내가 제가 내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어, 코인 일 타님 처음에는 못 믿었는데 이 주 정도 지나니까 수익이 쌓여요. 너무 감사합니다. 반찬 좀 보내드릴게요 라고 이제 칠십 드신 어머님께서 아기를 안고 이렇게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은 뭐냐, 말씀드리는 건 뭐냐. 나이 칠십 드신 어머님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뭐 초등학생도 들어와가지고 뭐 하루에 백만 원씩 벌어가지고 뭐 지네 친구들이랑 뭐 여행 간다는 얘기 나오고 있는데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불장에 들어오셔야 우리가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추가적인 상승 재료 나오게 되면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내드리냐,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매수 이유까지 같이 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어, 많은 분들이 아, 이런 무료방은 처음입니다. 무료방입니다, 여러분. 일체의 비용이 일체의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 그냥 가져가세요. 그냥 가져가서 쓰세요, 여러분들. 그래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시고, 제 방송 여러분들 구독만 눌러주세요. 구독만, 구독만 눌러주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어, 스토리지 코인 가지고 왔는데, 어, 스토리지 코인에 대해서 내가 좀 목표가를 좀 잡아보고 싶다. 단기간에 한 세 자릿수 이상까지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무조건 매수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어, 소통해 보실 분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매일매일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께 드리는데, 어, 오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하루에, 하루에 한 종목 딱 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 딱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도움받아 보실 분들만 들어오시면 되겠고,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뭡니까? 어, 무료로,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뭐 일체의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겠고, 파워레저 육 점 삼팔 퍼센트, 그리고 퀀텀코인 오 점 팔사 퍼센트, 그리고 이더리움 이 점 사삼 퍼센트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에 선물 매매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여러분 선물 매매 하시는데, 어, 비트코인 선물에 대해서 내가 관심은 갖고 있었지만 아직까지 해보진 못했다.
교육, 교육해주는 공간이 없어서 매일매일 찾다가 아직도 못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단돈 십만 원만 있다라고 하시더라고 하더라도 참여 가능하시고요. 매일매일 비트코인 선물 시황과 그리고 브리핑까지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는, 어, 그런 포지션 제가 발굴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정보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더리움 육백삼십삼 점 팔사 퍼센트 그리고 비트코인 숏으로 해서 구십 점 팔팔 퍼센트로 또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무료 코인 제공합니다. 코인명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드리고 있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 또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 공부하시는 분들, 어, 집에서 애 보는 누님들까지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문자 받아보실 분들 아랫번호로 문자라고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무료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구독 눌러주시면 뭐다 무료로 제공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